여기 등산을 하다 길을 잃어버린 연서가 있습니다. 사실 그녀는 크리에이터였는데요. 요즘 등산 컨텐츠가 인기가 많단 말에 겁없이 도전하다 낭패를 보는 중이었죠. 그래도 다행히 집을 하나 발견합니다. 이대로라면 얼어 죽을 것 같던 그녀는 창문을 깨고 들어가는데요. 폐가인 줄 알았던 이곳엔 김야라 불리는 한 소녀가 살고 있었죠. 그런데 그녀의 상태가 어딘가 이상했습니다. 외모부터 말투, 이따금씩 손가락을 튕기는 행동까지 뭔가 쎄했는데요. 그 와중에 연서는 김야라는 사람 자체가 콘텐츠가 될 수 있겠다며 그녀와의 대화를 몰래 찍어 유튜브에 업로드했죠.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. 연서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조심스레 김야에게 이 사실을 전달했는데요. 어찌된 일인지 김야는 엄청나게 좋아했죠. 산속에서 평생 홀로 살아온 그녀는 자신이 드러나는 것 자체에 큰 희열을 느꼈습니다. 그렇게 서로의 니즈가 맞은 둘은 아슬아슬한 산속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 시작하는데요. 아무래도 우리 연서 욕심에 눈이 멀어 큰 실수하고 있는 것 같네요.